답 나왔잖아요. 지금 이미 이미 답 나와버렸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얘도 내일 들어가야죠. 들어가야죠. 얘도 뭐예요? 시초가로 들어가야 돼. 고려시멘트는 못 먹어도 고해봐야 된다. 어, 손절, 손절할 각오하고라도 들어가 봐야 된다. 그래야지 공부도 되고, 그래야지 이게 내 내리에 딱 정확하게 남아요.
요 라인이 이제 평균 가격이에요. 평균 가격인데 캔들이 아래에 많아요, 위에 많아요? 자, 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어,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유월 십팔일 현재 시각 오전 열 시 삼십팔 분을 좀 지나서고 있어요. 예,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사이 정도에 생방송 진행하니까 음, 시간대에 참고하셔갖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오늘 오전에도 우리 지금 시장 상황이 썩 좋지는 않아요. 제가 솔직히 마음에 별로 안 든다라고 말씀드렸죠. 음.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 지금 지수. 예, 마음에 굉장히 안 들지만, 어, 정말 오늘 이 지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더 강한, 어, 수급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해서 오늘 오전에도 우리가 또 수익을 또 여러 종목을 또 냈어요. 어, 그래서 어제 종가에 들어갔던 종목도, 어, 바로 또 수익권으로 올라와서 대응을 해서 수익을 냈고, 어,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우리가 지금 매매하면서 수익들을 좀 내고 있는데, 자, 어제, 자, 요거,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리 또 오픈방에 계시는 분들은 다 보셨겠지만, 예, 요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면 또 이 영상을 그냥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자, 우리 오픈방이죠? 자, 우리 오픈방에서 이렇게 보시면, 자, 요거 먼저 볼게요.
시멘트를 보자.
음.
아, 얘도 어떻게 얘도. 여러분. 아, 막 이런 종목 찾으면요, 여러분 막 설레이지 않습니까?
예, 고려신용정보죠.
내일 내가 또 어디로 들어가지? 막 하면서 저는 막 설레요.
어.
왜? 상한가였단 말이에요, 이날. 우리 그 매매 탔을 때 한 번 더 빠졌죠. 더 빠진 거예요. 그러면 들어가야죠. 얘도 뭐예요? 시초가로 들어가야죠. 고려시멘트는 못 먹어도.
자, 못 먹어도 고다. 고려시멘트 시초가로 대응을 하자. 못 먹어도 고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고려시멘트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 나왔죠. 그죠? 자, 고려시멘트 한번 나중에 차트 한번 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였냐면
가져야 되겠지만 일단은 우림 피티에스 분명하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고, 그 증거가 뭐예요?
우림 피티에스예요. 음. 우림 피티에스.
여기서
어. 우림 피티에스 이렇게 대응하시라고 해서 대응을 해서 수익을 또 냈죠.
감으로 하지 마세요.
또 얘는 뭐예요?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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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 뭐 초등학생도 따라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렇게 이렇게 잡아놓고 월봉을 봐도 그렇고 그렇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공부하시면은 어, 다 혼자서 얼마든지 매매가 가능해요. 그래서 조금씩이라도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익들을 많이 챙겼으니까 오늘 또 공부해보고, 어, 신규 종목들 한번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이제 오픈방에다가 종목 잘 안 내보낼 거예요. 영상 보시는 분들만 어, 보고서 <clears throat> 하시면 됩니다. 오픈방에다가 이제 종목 잘 안 내보낼 거예요. 종목을 그냥 줍줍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뭐 인사도 없고. <laughs> 자, 지금 현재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 어, 섹터들 제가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죠. 그죠? 뭐예요? 석유예요, 여러분. 석유. 그러니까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는 뭐였어요? 대왕고래였죠. 대왕고래. 어제 생방송 대왕고래 관련주들이었어요. 맞죠? 그래서 뭐에 관련이 있는 거? 시추. 석유가 있던 가스가 있던 이게 중요하지가 않다니까요, 여러분. 어. 이게 뭐, 뭐, 뭐 없다, 있다, 이거 정말 찬반이 굉장히 좀 많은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미 시추선을 계약을 했잖아요. 그럼 돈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자재 관련주라던가 시추 관련주들 관심을 갖자라고 말씀을 드려서 어제, 그죠? 어제 우리가 대응을 한 종목들 어떻게 됐어요? 나왔죠? 그죠? 어제 우리가 대응을 해가지고 같이 공부를 했던 종목들 슈팅이 나왔단 말이에요. 자, 볼게요 한번. 유에스티. 자, 보세요. 오늘 바로 시세 나왔죠. 그죠? 오늘 바로 시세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휴스틸. 어, 자리 잘 만들어가고 있죠. 지금 오늘 이미 뭐 한 이 퍼센트권까지 상승했고요. 넥스틸. 자, 자리 이쁘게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이 그냥 대충 그냥 이렇게 보지 마시고 생방송 진행할 때 아무 종목이나 가지고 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좀 체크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시추 관련주들 우리가 공략을 해가지고 했는데 석유 관련주들도 여러분들 관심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한국석유 같은 경우에도 어, 추가적으로 수익권까지 올라왔죠. 지금 또. 그죠? 그렇다 보니까 이 석유와 가스 관련되어 있는 것들은 버리시면 안 돼요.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우림 피티에스 시추 관련 종목이죠. 그죠? 어, 그리고 뭐 화성밸브 마찬가지고 디케이랑 마찬가지고 우리가 계속 그러한 종목들을 공략을 했기 때문에 수익을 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체크를 해 놓으시고, 석유 관련주들, 동해, 동해 가스전 관련주들, 시추 관련주들 요거 그냥 단기적으로 끝날 테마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계약을 해서 돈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석유가 매장되어 있던 가스가 매장되어 있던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에 돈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게 어마어마한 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일조가 넘는다라고 하는데 다섯 개의 기둥을 꽂는 데잖아요. 그죠? 어.
다섯 개의 시초간을 넣는다라고 하는데 이게 뭐, 뭐 오성 뭐라고 하더라고요. 뭐, 좀 뭐 이런, 이런 어떤 찌라시들도 좀 돌더라고요. 자, 아무튼 그래갖고 석유 관련주들은 좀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야 되고, 두 번째는 뭐예요? 그렇죠. 자동차 부품주에 대해서 지금 우리 같이 공부하고 계시는 수강생분들 현대차, 현대모비스 다 던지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꽤 큰 수익률일 겁니다. 어? 현대모비스는 어제 한번 슈팅 더 나왔어요. 제가 더 이상 뭐 언급은 잘 안 하고 있는데, 어, 지금 현대차, 그죠? 최소한 한 삼십 퍼센트 이상권이실 거예요. 아무리 못해도. 어. 자, 그래서 자동차 관련주들, 자동차 관련주 중에서도 부품주, 부품, 부품 섹터, 부품 관련주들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종목은 뭐냐 그러면, 자, 어제 단독적으로 뉴스가 나왔죠. 뭐예요? 하이브리드, 그죠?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차도 마찬가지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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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그, 저거 뭐예요? 그 자동차, 어, 자동차에 대한 세제 감면, 세제를 감면해 주겠다라고 하는 게 이십육 년까지예요. 이십육 년. 어저께 국회에서 발의가 됐어요. 그러면 하이브리드의 이 자동차들, 전기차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세제를 감면시켜 주겠다라고 하면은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자동차 관련주 그래서 움직였던 거고, 그죠? 그러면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거 배터리도 마찬가지고, 뭐, 커, 뭐 커패시터라던가 커넥터라던가 뭐 모터라던가 콘덴서라던가 여러 가지 섹터들이 있잖아요. 그죠? 하이브리드 차를 생산하고 있는 대표적인 게 어디예요? 현대차, 기아차, 그죠? 요거 바-, 관심 가져야 되는 부분이고, 그죠? 또는 코리아 에프티 같은 경우에, 그죠? 이런 부품 생산하는 거, 어, 현기차에 현대기아차의 솔벤더 같은 것들을 어디에서 해요? 코리아 에프티에서 이제 제공을 하잖아요. 응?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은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오늘 관심 종목을 한번 볼 거예요. 어, 그래서 요 중에서는 또 우리 수강생분들 또 공부해가지고 또 공략을 해가지고 또 수익을 또 챙길 거기 때문에, 아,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차에 대한, 어, 뭐예요? 이 세제를 감면해 주겠다. 몇 년까지? 이십육 년까지. 어, 세금, 세제 감면해 주겠다라고 해서, 어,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화 콘덴서입니다. 삼화 콘덴서. 저라면, 저라면 다른 종목들 무수히 많은데 이 커패시터를 생산하고 이제 조립하는 종목이죠. 근데 저는요, 저라면, 저라면 삼화 콘덴서를 공략을 할 것 같아요. 왜? 많이 눌렸어. 이 정도면 많이 눌렸어. 얼마든지 대응해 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다. 어, 얼마든지 종목, 어, 대응해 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다. 자, 보시면요. 유통주식수 칠백만 주에 사-, 어, 시총 한 사천삼백억 되는 애예요. 실적 어때요?
좋아요. 그죠? 어. 배당 주고 있고 증자한 적 없어요. 그죠? 배당 주고 있고 증자한 적 없는 상태에서 사천삼백 원이니까 알오이 값을 뭐 굳이 계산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그죠? 어디에서 해먹고 나갔어? 이격 벌어져, 이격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벌어졌어요. 여기 얼마예요? 삼만 이천 원 잡을게요. 삼만 이천 원에서 사만, 오만 사천 원까지 이격이 벌어졌었다고. 그죠? 그러면 요 폭이 얼만큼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올라간 거죠. 그죠? 여기에서 이만큼 올라가고 상단에서 조정이 요렇게, 요렇게 빠졌어. 어, 조정을 충분히 줬죠. 그리고 이격이 지금 또 벌어지고 있죠. 요, 요 자리서부터 지금 이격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다시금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격이 이렇게 벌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돈들이, 그죠? 돈들에 대한 평균 가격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가장 중요한 라인대가 요 라인이죠. 우리, 예, 요렇게, 요렇게 선 긋는 거죠. 우리 수강생분들. 그죠? 어. 자, 그러면, 그러면 캔들이, 아, 위에 많아요? 아래 많아요? 어? 캔들이 위에 많죠? 위에 많잖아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얘네들 평균 가격은 여기에서부터 계산을 때려야 되겠죠? 이 라인서부터. 충분히 하락했다. 고점 대비해서. 고점에서 여기까지 충분히 하락을 했기 때문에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거기에다가 주봉을 보시잖아요. 여, 이, 이때 몇 프로 올라갔어요? 이십삼 퍼센트. 이때 십칠 퍼센트. 그러면 이십삼 퍼센트에 십칠 퍼센트니까 삼십, 사십 퍼센트 올라갔네요. 그죠? 사십 퍼센트에서 이, 이, 고점 여기, 여기, 저점 여기, 여기로 잡아도 되고 요 자리, 요 자리를 잡아도 되고요. 아니면 아싸라게 여, 이 자리를 잡아야 돼요. 삼만 이천 원을 잡아야 돼요. 그러면은 분명하게 요 구간이 잡힐 거예요. 요렇게 구간이 잡힐 겁니다. 두 개가 다 잡힐 거예요. 여기에 대한 기준도 그렇고 여기에 대한 기준도 그렇고. 공략해볼 만하다. 어, 삼화콘덴서 공략을 해볼 만하고요. 얘 같은 경우에도 분명하게 수혜를 좀 받을 수 있는 종목이에요. 커패시터라고 하는 이제 기업 분석 보시면, 자, 보시면 축전기죠. 어, 축전기 제조업을 뭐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어, 이렇게 뭐 콘덴서, 어, 뭐 이런 것들, 뭐 여기서 사업 보고서 더 봐야 되겠지만은 간단하게 요 정도만 봐도 된다. 아, 너희들 이러한 어, 사업을 영위하고 있구나. 그런데 자동차에 들어가는 세제를 감면해 주니 너희들도 조금 수혜를 볼 수, 보지 않겠어? 그리고 나서 딱 저기 뭐예요? 어? 수급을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어느 쪽에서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는지. 그런데 얘는 일봉으로 봤을 때에도 충분하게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상승 이후에 여기 조정 나왔죠? 보세요. 상승 이후에 조정 나오고, 상승 이후에 조정 나오고, 상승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지금 꺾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고점은 오만 사천 원 라인에서 얘네들이 아무리 많이 털었다라고 하더라도 오만 사천 원에서 털었다, 삼만 팔천 원에서 털었다, 어, 지금 충분히 사만 천 원 라인이면 대응할 수 있죠.
그죠? 어, 괜찮다. 이 종목 얼마든지 대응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종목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은 우리 따로 또 한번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화 콘덴서였고요. 아시겠죠? 오케이. 이제 말씀드릴게요. 지금 공부를 막 했어요. 어? 우리가 일 번 종목도 보고 어, A 종목 보고 B 종목 보고 C 종목 보고 D 종목을 만약에 봤어. 그러면 이 중에서 이거 다 매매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만의 기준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나는 첫 번째 기준, 두 번째 기준, 세 번째 기준, 네 번째 기준을 만들어 놓겠어. 그래서 점수를 매겼더니 어, A 종목은 구십 점, B 종목은 칠십 점, C 종목은 오십 점, 뭐 D 종목은 구십이 점. 오케이. 그럼 난 D 종목에 투자를 하겠어. 이 기준을 만드는 게 학습이에요. 이게 공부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보력이, 정보를 취득을 하게 되면 여기에 내가 공부했던 이 기준, 이게 뭐예요? 학습이 되는 거예요. 즉 뭐예요? 그쵸? 기술적 분석이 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기술적 분석이 뭐예요? 이게 매매 패턴, 매매 기법, 뭐 매매 기법이라고도 하고 매매 패턴이라고도 하는데 매매 패턴을 여기다가 정, 적용을 시키는 거죠. 여기다 싹 적용을 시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세워놓은 기준대로 얘네들이 좋은 상승이 나와주는 거고, 우리는 수익을 챙기면 되는 거고. 수익이 났어. 단기, 단기 대응 종목이 있고 장기, 장기 대응 종목이 있죠. 내가 오늘 백만 원 수익을 봤어. 단기 종목으로 내가 다시 오십만 원 재투자를 하고 나머지 오십만 원은 장기 종목에다가 한 주씩 두 주씩 적금주로 모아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대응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방송 영상 올라오거나 하면은 놓치지 말고 보시고요. 어, 생방송에서 여러분들께 언급드렸던 종목들, 제가 요거는 이렇게 해보세요, 저거는 저렇게 하겠습니다, 저라면은 이렇게 한번 해볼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메모해 놓으시고 어, 대응해 보시면은 어, 공부도 되시긴 할 거예요. 제가 뭐 쓸데없이 하루에 막 사십 분씩 오십 분씩 이렇게 영상 찍겠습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공부하러 오세요. 공부하시면 평생 써먹는, 평생 써먹는 매매 패턴 알려드립니다. 어, 한 가지 필살기, 제가 누, 방송에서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었는데 필살기요. 어? 필살기 한 가지면은 충분해요. 여러분들 다 본업 있으시잖아요. 전업 투자자도 물론 계시겠지만 다 본업이 있으시잖아요. 그러면 내가 받아가는 월급 외에, 내가 벌고 있는 월급 외에 플러스 알파로 투자를 통해 가지고 수익 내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평생 써먹는 거 한 가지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요, 평생 매매합니다.
근데 그 매매 패턴을 어? 한 가지만 알려드리나요, 제가? 어, 더 알려드리니까 <laughs> 오셔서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조금 어, 뭐 뒤죽박죽으로 공부를 하기는 했는데 어, 멋진 종목들 제가 뽑아놨던 종목들 한번 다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이제 곧 점심시간이니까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어, 오후장 계속해서 우리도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저는 어, 오픈방에서 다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였습니다.